약사님, 저 이제 가요. 약 주문 다 했어요. 갈게요, 약사님.
네, 가세요.
네, 퇴근할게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내일 뵐게요. 네, 저는 또 다시 일하러 가요. 부업해요. 갈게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간단히 소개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하남에 사는 오십 대 박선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밝으세요?
<laughs> 네, 저 신나죠? <laughs> 요즘에 신나요. <laughs> 네, 저 약국에서, 아니에요.
어떻게 약사님이세요?
저 약국 직원이에요. 약국 직원이고, 네, 지금 퇴근하고 지금 다시 또 일하러 갑니다.
아,
네, 저 부업해요.
어떤 일을 하러 가시?
<laughs> 저 약국에서는 이제 낮에 일하고요.
부업이요? 예, 예,
이제 약국 일 끝나고 나면은 이제 유튜브에 쇼츠를 올려서 또 이 차 수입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네. 좀 일찍 퇴근하시는 편이네요.
네, 그러니까 여름에는 막 감기 환자가 많이 없으면 약사님이 그냥 일찍 가라 하시면 한 다섯 시 반, 여섯 시에 퇴근해요. 어.
음, 약국은 근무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 약사님이랑 일한 지는 십팔 년 됐어요.
십팔 년이요?
네.
그럼 약국에서는 뭐 약 제조해 주시고 보조해 주시고 보조.
아예 보조, 보조하고 있어요.
근데 유튜브 쇼츠 만들어서 올리신다고 하셨는데 약간 좀 매칭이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음. 네. 아, 사실은 이제 약국을 계속 하다 보면 수입이 한정적이잖아요. 월급이.
예.
다 누구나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아, 부업을 좀 뭘 좀 하고 싶다.
예.
근데 나가서 또 육체적으로 하는 거는 한계가 있잖아요. 다시 한번 또 저녁에 나가야 되고. 그러니까 뭐를 할까, 뭐를 할 수 있을까 그러다가 유튜브를 막 보고 있는데 어느 오십 대 어머니께서, 연세 드신 어머니께서 쇼츠를 만들어서 어, 영상을 올리시는데 어, 너무 쉽게 하시는 거예요.
음, 예. 예.
그래서 어, 이거 나도 할 수 있을까? 아, 그래갖고 그 영상을 보면서 아, 나도 할 수 있겠다. 그래서 한번 해보자. 그래서 하게 됐거든요. 그랬는데 어, 그닥 어렵지 않은 거예요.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그렇더라고요. 이게 저희 집이에요. 어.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 실례하겠습니다.
하이, 깜지야, 어서 와.
어우, 아, 안녕하세요.
엄마, 어. 아, 어서 와. 쉿, 쉿. 어, 엄마, 어, 저, 저희 엄마요. 어머니세요. 어, 저희 친정 엄마.
실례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일하는 곳이에요.
아,
덥죠? 돈 벌어갖고 조금 더 벌어갖고 에어컨 살라고요.
<laughs> 제가 좀 많이 좀 몸이 좀 안 좋았어가지고 좀 막 먼저 시작하고 막 이런 거는 못했지만 그래도 와가지고 월급 이상만큼은 나왔어요.
음,
노력하는 것만큼에 비해서는. 원체 내가 좀 느리게 시작했으니까. 네. 그래서 제가 여기 하는 공간이에요.
어.
<laughs> 음.
아니, 근데 아까 유튜브 쇼츠 뭐 만드신다 하셨는데, 뭐 어떤 거?
네네. 제 채널이거든요. 네, 이거 제 채널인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주방 하부장에 있는 물건 꺼낼 때마다 허리 굽히고 힘들어서 매번 스트레스였는데 이런 신박한 게 있더라고요. 슬라이딩 선반인데.
요거 만드는 데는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는 않아요.
아, 그럼 이게 어떻게 돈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유튜브에 생활용품을 영상으로 만들고 나면 요렇게 탭이 하나가 떠요. 쿠팡으로 연결되는. 그래서 사람들이 어? 나 이거 필요한데? 라고 하면 여기 탭을 딱 누르면 쿠팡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이게 필요하다. 그러면 요거를 장바구니에 담고 이십사 시간 내에 구매를 하면 저에게 수수료가 들어오는 그런 구조예요. 너무 좋죠. 그래서 제가 영상을 계속 만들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럼 이렇게 해서 그럼 한 달에 얼마 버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 제가 최근 한 달 거를 보여드릴까요? 요 정도예요. 지금 최근 한 달 보면 이렇게 달러로 들어오거든요.
예.
유튜브라.
오,
그러면 여기 보이죠? 요 정도.
칠백구십삼 달러.
네. 또 많이 하는 사람은 보니까 천오백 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도 좀 분발은 해야 되는데 그렇게 좀 편차가 많아요. <laughs> 어.
아니, 하루 온종일 그럼 이거 만드시겠네요. 그렇게 보시려면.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지는 않고 저는 퇴근하고 와서 한 세 시간?
아니, 그럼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이거 제가 지피티 쓰는 창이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제가 요즘 한국에서 트렌디한 생활용품을 알려줘.
예.
그래서 여기다가 쓰고 엔터를 딱 누르면
예.
그러면 군더더기 없이 이름만 쫙 다 나오거든요.
예.
열 가지 중에 저는 이 실리콘 싱크대 물막이로 오늘 만들 거거든요.
예.
그러면 실리콘 실, 싱크대 물막이를 컨트롤 C를 해서 컨트롤 V를 해요.
예.
그러면 얘가 대본을 만들어줘요. 설거지 할 때마다 물이 튀어 바닥이 미끄러운 적 있지? 그러면 얘를 이렇게 쫙 다 컨트롤 C로 복사를 해요. 그러면 우리가 대본을 읽지 않고 요즘에 타임캐스트라고 하는 그렇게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러면 그 프로그램이 얘를 다 읽어줘요. 그래서 복사를 하면 여기 타임캐스트라고 하는 곳에 가서 얘를 컨트롤 V를 착 눌러요.
네.
그러면 얘가 그 대본을 싹 다 읽어주는 거예요. 아주 자연스럽게. 한번 들어볼까요?
어, 예.
설거지할 때마다 물이 튀어 바닥 미끄러워 본 적 있지? 이 실리콘 싱크대 물막이 하나면 끝이야.
너무 좋죠? 그래서 이 대본을 가지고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예.
대본은 지피티가, 음성은 타임캐스트가 너무 편하죠? 이건 브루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 자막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기 새로 만들기, 피씨에서 오디오 불러오기, 아까 음성 받았잖아요. 그래서 설거지할 때 여기를 누르고 열기.
그 다음에 확인. 그래서 조금 기다리면 얘가 알아서 자막을 만들어줘요. 자막도 다 됐으니 이제 다운로드를 받으면 돼요. 저장하면 이제 자막도 끝이에요.
나 그럼 촬영은 언제 하시는 거예요?
저는 촬영을 제가 직접 촬영하지 않아요. 여기 우리 지금 틱톡 우리 많이들 쓰시잖아요. 요 틱톡에 들어가서 아까 그 저작권이 없는 그 영상을 찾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우리 아까 처음에 우리 열 가지 찾았던 거에 아, 나 여기 실리콘 싱크대 물막이를 할 거잖아요.
예.
그러면 얘를 중국어로 찾아야 되거든요.
예.
그래야 번역을 해서 여기 틱톡에서 찾아야 되니까. 그러면 실리콘 싱크대 물막이를 컨트롤 C를 눌러요. 그래서 여기 챗지피티한테 물어봐요. 아, 이걸 나 중국어를 알려줘 라고.
예.
그러면 컨트롤 V를 눌러서 나 중국어를 알려줘. 그러면 중국에서 자주 쓰는 표현은 이렇게 된다고 알려줘요. 요 나온 요, 요거를 이렇게 복사해서 컨트롤 C를 눌러서 요 틱톡에다가 여기다가 컨트롤 V를 눌러서 엔터 치면 여기 지금 많이 나오잖아요.
예.
여기서 내가 마음에 드시는 영상을 찾으시면 돼요. 어, 그럼 이 영상을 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거든요.
主商场。
그러면 이 영상에 여기를 눌러서 링크 복사를 하고 나면 여기 스냅틱이라고 하는 곳이 있거든요.
예.
스냅틱에 가서 여기에다가 놓고 컨트롤 V를 눌러요. 그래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 다운로드를 하고 그럼 다운로드가 됐거든요. 이제 다 됐으니까 영상하고 자막하고 음성하고 모두 합해주면 되거든요. 이게 캡컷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피디님 오신다고 그래서 미리 다 찾아놨어요. 얘가 음성이고 얘가 자막인데 음성을 맨 아래, 자막을 위에다가 놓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인터넷에서 다운받았던 모든 영상들을 여기다가 하나씩 다 갖다 놓으면 끝이에요.
그거 한번 영상 된 거 볼 수 있을까요?
그럴까요?
좁은 틈새는 이렇게 활용하세요. 냉장고 옆 틈새에 이 슬림 수납장 하나 넣어주면 완전 대박이죠? 우리 집 틈새는 이걸로 끝내보세요.
끝난 거예요, 이게?
네, 쉽죠?
오.
이렇게 해서 내보내기. 그 내보내진 걸로 바로 유튜브에 올리는 거죠.
또 요새 주위 오십 대 분들 되게 많잖아요.
네.
이분들한테 좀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음, 저도 오십 대거든요. 그래서 뭐 할 수 있을까? 나 컴퓨터도 못 하는데, 그리고 회사에서도 내가 부품처럼 나 이것만 하는데, 내가 사실 약국에서도 나 약국 프로그램만 할 줄 알지, 내가 나와서 아무것도 못 하는데, 그리고 회사에서도 프로그램만 쓰는데 아무것도 못 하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새로운 거에 도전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겠어요. 정말 좋겠어요. 아무것도 못해서 뭐 할까 쭈뼛쭈뼛 세월 지내온 게 일, 이 년, 삼, 사 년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정말 어 이거 괜찮나? 예, 괜찮아요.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용기 내셨으면 좋겠어요. 나 아무것도 못하는데 자꾸 멈칫멈칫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음, 그러니까 용기 갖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모두 하세요.